안녕하세요, 강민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현대 운영체제의 메모리 관리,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이고 대중적인 페이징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 강의를 들으셨다면 이 연속 메모리 할당이 갖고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알고 계실 겁니다. 연속 메모리 할당 방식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외부 단편화라고 하는 문제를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있는데 또 하나의 문제는 뭐냐면 실제 물리 메모리보다 큰 프로세스를 실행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현재 물리 메모리 크기가 사용자 영역이 적재할 수 있는 사용자 영역이 4GB 이하인데 4GB 이상이 되는 프로세스를 연속 메모리 할당으로는 실행할 수가 없겠죠. 그쵸? 자, 이러한 문제들을 가상 메모리 관리, 그 중에서도 paging을 통해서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의 제목이 paging을 통한 가상 메모리 관리죠. Paging은 가상 메모리 관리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가상 메모리라고 하는 말이 조금 말이 복잡하죠. 말이 어렵죠. 근데 가상 메모리라고 하는 거는 뭐 특별한 개념은 아니고 그냥 실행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을 일부만 메모리에 적재해서 실제 물리 메모리보다 큰 프로세스를 실행할 수 있게 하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실행하고자 하는 프로세스가 이만큼의 크기가 있는데 이거를 전부 다 통째로 메모리에다가 적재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의 일부만 적재함으로써 물리 메모리보다 훨씬 큰 프로세스를 실행할 수 있게 하는 기술, 이게 가상 메모리라고 보시면 돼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가상 메모리 관리 기법에는 이번 시간에 다룰 paging 뿐만 아니라 segmentation이라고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이번 강의에서는 현재 대부분의 운영체제가 사용하는 paging 기법에 대해서만 다룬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Paging에 비해서 segmentation 기법은 상대적으로 더 많이 사용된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아시겠죠? 자, paging을 통해서 외부 단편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리고 물리 메모리보다 훨씬 더 큰 프로세스를 어떻게 실행할 수 있는지에 집중해서 이번 강의를 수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이고요. Paging은 가상 메모리 관리 기법 중에 하나로 가상 메모리 관리란 실행하고자 하는 프로세스를 일부만 메모리에 적재하여 실제 메모리 크기보다 더 큰 프로세스를 실행할 수 있게 하는 기술을 의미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시작해보죠. 자, paging을 통해서 외부 단편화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외부 단편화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저번 강의 때 말씀을 드렸어요. 이 외부 단편화가 왜 발생했었죠? 일단 근본적인 문제는 각기 다른 프로세스를 메모리에 연속적으로 할당했기 때문에 외부 단편화가 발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약에 메모리에 적재되는 대상이 전부 다 일정한 크기를 갖고 있었다면 외부 단편화가 발생할까요?
발생하지 않겠죠? 그쵸? 만약에 모든 프로세스의 크기가 다 똑같았다면, 그러니까 적재되는 대상이 만약에 모든 적재되는 대상의 크기가 다 똑같았다면 얘가 swap out 돼도 어차피 적재되는 대상은 똑같은 크기를 갖고 있을 테니까 외부 단편화는 당연하게도 발생하지가 않을 겁니다. 자, paging은 이런 식으로 모든 프로세스를 일정한 크기로 자르고 이렇게 일정한 크기로 잘린 프로세스를 메모리에 불연속적으로 할당함으로써 외부 단편화를 해결합니다. 예를 들어서 모든 프로세스를 10MB짜리 일정한 크기로 자르고 이 10MB로 잘게 잘린 이 조각들을 불연속적으로 메모리에 배치할 수 있다면 당연하게도 외부 단편화는 발생하지가 않겠죠. 그쵸? 자, 이런 식으로 메모리를 관리하는 가상 메모리 관리 기법이 paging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paging은 프로세스의 논리 주소 공간을 페이지라고 하는 일정한 크기로 자르고요. 메모리의 물리 주소 공간을 프레임이라고 하는 페이지와 똑같은 단위로 자른 다음에 페이지를 프레임에 할당하는 방식으로서 메모리를 관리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논리 주소가 이렇게 있고 물리 주소가 이렇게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논리 주소가 뭐고 물리 주소가 무엇인지는 알고 계시죠? 자, paging은 논리 주소를 페이지라고 하는 일정한 크기로 자르고 일정한 단위로 자르고 물리 주소 공간을 프레임이라고 하는 페이지와 똑같은 일정한 단위로 잘라준 다음에 페이지를 그대로 프레임들에 할당해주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물리 주소에 적재되는 대상들이 연속 메모리 할당 방식에 비하면 조금 더 균일한 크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외부 단편화는 거의 발생하지가 않겠죠. 그렇죠? 참고로 paging에서도 swapping이 가능합니다. 이제 프로세스 단위의 swap in, swap out이 아니라 이 페이지를 내보내고 페이지를 적재하는 방식으로서 swapping을 할 수가 있어요. 참고로 paging에서의 swap in을 page in이라고 부르고요. paging에서의 swap out, 즉 사용되지 않는 특정 페이지를 swap 영역으로 내보내는 것을 page out이라고 부릅니다. 다시 말해서 이렇게 쭉 페이지들이 실행되고 있는데 메모리에 현재 굳이 적재될 필요가 없는 페이지는 page out, swap out 시킬 수가 있고요. 지금 당장 실행에 필요한 페이지를 swap in, page in 시킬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 page in, page out 이라고 하는 기술은 무엇을 시사하냐면 어떤 프로세스를 실행하기 위해서 모든 페이지가 전부 다 메모리에 꼭 저장되어 있을 필요는 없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프로세스 A를 실행 중에 있는데 프로세스 A를 이루고 있는 모든 페이지가 전부 다 반드시 메모리에 적재되어 있을 필요는 없다는 점을 시사해요. 아시겠죠?
다시 말해서 프로세스를 이루고 있는, 현재 실행 중인 프로세스를 이루고 있는 모든 페이지가 메모리 내에 위치해 있을 필요는 없고 일부 페이지는 보조기억 장치의 swap 영역에 있어도 실행이 가능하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물리 메모리보다 큰 프로세스도 실행할 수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러한 방식을 통해서 page out, page in을 통해서 물리 메모리보다 큰 프로세스를 실행할 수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paging은 프로세스들이 메모리 내에서 불연속적으로 위치해 있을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불연속적으로 물리 메모리 내에 프로세스들을 할당할 수 있는 방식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쵸? 근데 프로세스들이 이런 식으로 메모리 내에서 물리 메모리 내에 불연속적으로 위치해 있다면 이거를 실행하는 CPU 입장에서는 프로세스가 현재 어디 어디에 저장되어 있는지 일일이 알기란 어렵겠죠. 만약에 연속 메모리 할당 방식이었다면 그냥 프로세스 A가 쭉 이런 식으로 할당되어 있고 프로세스 B가 쭉 할당되어 있고 C가 쭉 할당되어 있으니까 그냥 프로세스 A를 실행할 때는 쭉 순차적으로 명령어를 실행하고 B를 실행할 때는 쭉 읽어들여서 실행하고 C를 실행할 때는 쭉 읽어들여서 실행하고 이렇게가 되는데, 만약에 프로세스들이 여기저기에 흩어져서 저장되어 있다면, 이런 식으로 흩어져서 저장되어 있다면 CPU 입장에서는 어떤 프로세스가 현재 어디에 어떻게 흩어져서 저장되어 있는지 알기 어렵기 때문에 명령어들을 순차적으로 읽어들여서 실행하기 어려워질 수가 있겠죠. 그쵸? 달리 말해서 프로세스를 이루는 페이지가 어느 프레임에 적재되어 있는지 CPU가 일일이 알기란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세스를 CPU 입장에서는 순차적으로 실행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을 수가 있겠죠. CPU가 다음에 실행할 명령어가 어디 있는지 찾기가 어려워질 수가 있겠죠. 그쵸? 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개념이 바로 페이지 테이블입니다. 페이지 테이블. 페이지 테이블은 현재 어떤 프로세스의 어떤 페이지가 어떤 프레임에 할당되어 있는지를 짝지어주는 일종의 이정표라고 보시면 돼요. 이정표. paging을 이용하는 시스템에서는 반드시 페이지 테이블을 이용하게 되거든요. 자, 페이지 테이블에는 어떤 정보들이 적혀 있냐면 조금 이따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지만 현재 어떤 프로세스의 어떤 페이지가 어떤 프레임에 할당되어 있는지가 적혀 있거든요. 이 페이지 테이블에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페이지 테이블을 통해서 현재 프로세스가 물리주소 내에서는 실제로는 불연속적으로 배치되어 있더라도 CPU 입장에서는 마치 연속적으로 논리주소에서는 연속적으로 배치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 페이지 테이블은 프로세스마다 있습니다. 프로세스마다 페이지가 있고 그 페이지는 각기 다른 프레임에 할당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세스마다 페이지 테이블이 있습니다. 가령 프로세스 A의 페이지 테이블이 다음과 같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현재 0번 페이지는 3번 프레임에 할당되어 있다를 의미하고요. 1번 페이지는 5번 프레임에 할당되어 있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2번 페이지는 2번 프레임에 할당되어 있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페이지 번호와 프레임 번호가 짝지어져 있다면 CPU 입장에서는 그냥 이 페이지 번호를 통해서 그냥 특정 프레임에 접근할 수가 있겠죠? 그쵸? 다시 말해서 0번, 1번, 2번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실행하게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이게 이렇게 변환이 되니까요. 0번 페이지가 3번에 적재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1번 페이지가 5번에 적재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2번 페이지가 2번 프레임에 적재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을 테니까 그냥 CPU 입장에서는 페이지를 그냥 쭉 순차적으로 실행하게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다시 말해서 페이지 테이블을 통해서 물리적으로는, 물리 주소상에서는 실제로는 분산되어서 페이지들이 저장되어 있더라도 CPU 입장에서 바라본 논리 주소는 연속적으로 보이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CPU는 그저 논리 주소, 즉 페이지를 0번부터 끝까지 순차적으로 실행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왜냐면 페이지 테이블에 0번부터 끝까지 어떤 프레임에 저장되어 있는지가 어떤 프레임에 짝지어져 있는지가 다 적혀 있으니까요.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쵸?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paging을 설명할 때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되는 사실이 뭐냐면, paging을 통해서 외부 단편화라고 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지만 사실 paging은 내부 단편화라고 하는 또 다른 부작용을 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외부 단편화를 해결하는 대신에 내부 단편화라고 하는 문제를 야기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을 가정해보죠. 어떤 프로세스의 크기가 꼭 페이지 크기의 배수가 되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프로세스의 크기가 이만큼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페이지 크기는 이만큼인데 실제로 적재되는 프로세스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만큼까지만 적재될 수가 있잖아요. 만약에 어떤 프로세스가 1번부터 n번 페이지를 사용하는데 마지막 n번 페이지에서 이만큼만 사용하고 여기에서는 굳이 프로세스가 아무것도 할당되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만약에 프로세스의 총 크기가 이만큼이라면, 그쵸? 자, 그러면은 페이지 크기보다 작은, 하나의 페이지 크기보다 작은 이만큼의 크기는 낭비될 수가 있겠죠. 자, 이것을 내부 단편화라고 부릅니다. 여기 제가 예시를 써드렸네요. 뭐 예를 들어서 페이지의 크기가 10KB고 프로세스 크기가 만약에 108KB라면 마지막 페이지에서는 2KB가 남겠죠. 요만큼이.
8만큼, 8KB만큼 이렇게 할당이 되고 나머지 2KB는 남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하나의 페이지 크기보다 작은 크기로 발생하는 메모리 낭비 문제를 내부 단편화라고 부릅니다. 근데 참고로 내부 단편화는 짐작하시겠지만 그 메모리 낭비의 크기가 외부 단편화보다 작은 경우가 많아요. 아시겠죠? 그리고 참고로 이것도 그냥 한 가지 참고삼아 말씀드리는 건데 페이지의 크기가 그럼 얼마나 되느냐 라고 이제 여쭤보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러한 간단한 명령어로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리눅스나 유닉스 같은 운영체제에서요. 그리고 꼭 모든 페이지가 전부 다 반드시 같느냐, 그건 또 아니에요. 대형 페이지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huge page라고도 부르는데 리눅스를 포함한 일부 운영체제는 이제 기본적으로 설정된 크기보다 훨씬 더 큰 페이지도 일부 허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외적인 페이지로서 일부 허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한 큰 프로세스를 할당하기 위해서 예외적으로 설정한 큰 크기의 페이지를 대형 페이지라고도 부릅니다. 근데 참고로 요 대형 페이지에 대해서는 뭐 자세하게 다루진 않을 거고요. 이번 강의를 포함해서 뭐 많은 전공서에서는 기본적으로 페이지의 크기는 전부 다 일정하다, 균일하다 라는 점을 상정해서 서술하고는 합니다. 아시겠죠? 근데 실제로는 대형 페이지라고 하는 어떤 예외적인 큰 페이지도 존재한다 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페이지 테이블과 paging에 대해서 학습을 하셨다면 이제부터 여기에 대해서 조금만 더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프로세스마다 페이지 테이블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다면 프로세스마다 가지고 있는 페이지 테이블 또한 어딘가에 저장이 되어 있겠죠. 그리고 CPU는 각각의 프로세스의 페이지 테이블이 어디에 저장되어 있는지를 알아야 될 겁니다. 그렇죠? 자, 각각의 프로세스가 갖고 있는 페이지 테이블이 어디에 저장되어 있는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사용되는 특별한 레지스터가 있는데 그 특별한 레지스터가 바로 page table base register PTBR이라고 부릅니다. 다시 말해서 page table base register, 즉 PTBR은 각 프로세스 페이지 테이블이 적재되어 있는 주소를 가리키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가령 CPU가 지금 프로세스 A를 실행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렇다면 프로세스 A를 이루고 있는 페이지들이 현재 어떤 프레임에 적재되어 있는지를 알아야겠죠. 그걸 알기 위해서는 페이지 테이블을 참조를 해봐야겠죠. 그러면 그 페이지 테이블이 현재 어디에 저장되어 있는지를 알아야겠죠. 그 위치를 PTBR이 가리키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를 통해서 CPU는 프로세스 A의 페이지 테이블이 어디에 저장되어 있는지를 알게 되고 그를 통해서 프로세스 A를 이루고 있는 페이지가 현재 어떤 프레임에 적재되어 있는지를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현재 CPU가 만약에 프로세스 B를 실행하고 있다면 PTBR은 프로세스 B의 페이지 테이블이 어디에 저장되어 있는지를 가리키고 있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프로세스 B의 페이지 테이블의 주소를 가지고 있고, 이를 통해서 CPU는 프로세스 B의 페이지 테이블에 접근해서 프로세스 B의 페이지가 각각 어떤 프레임에 할당되어 있는지를 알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여기까지 이해 가셨나요? 그렇죠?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있어요. 뭔가 위화감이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자, 이렇게 페이지 테이블이 메모리에 저장되어 있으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메모리에 페이지 테이블들이 전부 다 저장되어 있는 게 반드시 좋다고 볼 수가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페이지 테이블이 메모리에 있으면 부작용이 생기는데 그 어떤 부작용이냐면 메모리의 접근 시간이 2배로 늘어날 수가 있어요. 페이지 테이블을 참조하기 위해서 한번 메모리를 참조하고 페이지 테이블을 보면 어떤 페이지가 어떤 프레임에 할당되어 있는지를 알 수가 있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알게 된 이제 프레임, 즉 페이지를 또 참조하기 위해서 또 한번 메모리에 접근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굳이 불필요하게 메모리를 두 번씩 접근하게 됩니다. 달리 말하면 메모리의 접근 시간이 2배로 늘어날 수가 있어요. 페이지 테이블이 만약에 전부 다 메모리에 저장되어 있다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페이지 테이블이 메모리에 저장되어 있는 것이 반드시 효율적인 방식은 안 될 수가 있다. 메모리에 접근하는 시간은 레지스터나 캐시 메모리에 접근하는 시간보다 당연하게도 좀 더 느리니까요. 그렇죠? 자, 그를 위해서 사용하는 방식이 뭐냐면 TLB라고 하는 특별한 캐시 메모리를 이용합니다. TLB는 페이지 테이블의 일부를 갖고 와서 저장하는 특별한 캐시 메모리라고 보시면 돼요. TLB에는 현재 자주 참조하고 있는 페이지 테이블의 일부가 저장되고 CPU는 굳이 메모리에 페이지 테이블을 참조하기 위해서 한번 이걸 통해서 알게 된 프레임에 접근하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접근하는 게 아니라 현재 자주 참고하고 있는 페이지 테이블이 있다면 TLB를 통해서 그냥 곧바로 페이지와 프레임을 확인하게 되고 이를 통해서 그냥 메모리에 접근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TLB라고 하는 특별한 캐시 메모리, 즉 페이지 테이블의 일부로 저장하고 있는 특별한 캐시 메모리를 통해서 불필요한 메모리 접근을 줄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제 캐시 미스, 캐시 히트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제가 앞서 설명드린 적이 있었을 텐데요. TLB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CPU가 접근하려고 하는 논리 주소가 만약에 현재 TLB에 있다면 이거는 TLB hit라고 부르고요. TLB hit가 된다면 당연하게도 불필요한 메모리 접근을 두 번씩 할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만약에 CPU가 접근하려고 하는 논리 주소가 만약에 이 특별한 캐시 메모리인 TLB에 없다면, 이거 오타입니다. 없다면 이거를 TLB miss라고 부릅니다. 자, 이 경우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메모리 접근을 두 번 해야겠죠. 페이지 테이블을 참조하기 위해서 한 번 접근하고 프레임에 접근하기 위해서 또 한 번 참조하고 이런 식으로 두 번 접근을 해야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를 TLB hit, TLB miss라고 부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페이지 테이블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주소가 변환되는지, 어떤 식으로 논리 주소가 물리 주소로 변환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paging을 사용하는 시스템에서 특정 주소에 접근하고자 한다면 어떤 정보가 필요할까요?
첫 번째로 어떤 페이지 혹은 어떤 프레임에 접근하고 싶은지에 대한 정보가 하나 있어야겠죠. 그쵸? 그리고 하나의 페이지 그리고 하나의 프레임은 여러 개의 주소를 포괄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하고자 하는 주소가 그 페이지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해 있는지를 알아야겠죠. 자, 예를 들어서 n 플러스 2번 프로세스 A의 페이지 1번에 n 플러스 2라고 하는 번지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포함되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CPU는 현재 n 플러스 2번지에 접근하고 싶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CPU 입장에서 알아야 되는 정보는 뭐냐면 내가 어떤 페이지, 어떤 프레임에 접근해야 되는지를 먼저 알아야 될 거고, 그리고 내가 접근하고자 하는 주소가 그 페이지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이 두 가지 정보가 필요해요. 프로세스 페이지 2에서 뭐 10만큼 떨어진 주소에 접근할래, 이런 식으로 어떤 paging을 사용하는 시스템에서 특정 주소에 접근하고자 한다면 어떤 페이지에서 얼마만큼 떨어진 주소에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한 두 가지 정보가 필요합니다. 이 말 이해가세요? 그를 위해서 paging 시스템에서의 논리 주소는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냐면 페이지 번호, 내가 접근하고자 하는 그 페이지의 번호를 담고 있는 페이지 번호와 내가 접근하고자 하는 그 주소는 그 페이지에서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는 변위, 이 두 가지 정보로 이루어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paging 시스템에서의 논리 주소는 크게 두 가지 정보로 이루어져 있는데 하나는 페이지 번호와 변위, 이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달리 말해서 paging 시스템에서는 논리 주소는 페이지 번호 변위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것은 페이지 테이블을 통해서 프레임 번호 변위라고 하는 물리 주소로 변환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질문 드려볼게요. 논리 주소는 페이지 번호 변위로 이루어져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변환된 물리 주소는 프레임 번호 변위라고 말씀을 방금 드렸는데, 논리 주소상에서의 변위와 물리 주소상에서의 변위는 같을까요? 다를까요? 내가 접근하고자 하는 페이지 그리고 내가 접근하고자 하는 주소는 그 페이지에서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 내가 접근하고자 하는 그 프레임 그리고 내가 접근하고자 하는 그 주소가 프레임으로부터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나타내는 변위, 이 두 개의 변위는 같을까요? 다를까요? 같겠죠. 왜냐면 페이지의 크기와 프레임의 크기는 같으니까요. 여기까지 이해가셨죠? 크기가 같으니까 내가 접근하고자 하는 주소가 어떤 페이지에서 얼마큼 떨어져 있는지, 내가 접근하고자 하는 그 주소가 프레임으로부터 얼마큼 떨어져 있는지, 이것도 당연히 같겠죠. 자, 정리하자면 paging 시스템에서의 논리 주소는 페이지 번호, 변위로 이루어져 있고, 이것은 페이지 테이블을 통해서 프레임 번호, 변위로 이루어진 물리 주소로 변환된다. 그리고 이 두 가지 변위는 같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을 가정해보죠. 가령 CPU가 5번 페이지 변이는 2라고 하는 논리 주소에 접근하고 싶어한다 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CPU가 결과적으로 접근하게 될 물리 주소는 어디일까요? CPU는 5번 페이지에서 이만큼 떨어진 곳에 접근하고 싶다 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페이지 테이블을 보면 5번 페이지는 1번 프레임에 할당이 되어 있네요. 1번 프레임에 이만큼 떨어진 곳, 즉 10번지에 결과적으로 접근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셨죠? 어렵지 않죠? 그쵸? 자, 그럼 페이지 테이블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페이지 테이블에 각각의 행들 있죠? 행들을 페이지 테이블의 엔트리, 페이지 테이블 엔트리라고도 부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페이지 테이블 엔트리는 크게 두 가지였어요. 하나는 페이지 번호, 또 하나는 프레임 번호였습니다. 이 두 가지의 정보만 일단은 지금까지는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은 페이지 테이블에 담기는 정보들은 이거 두 개 이외에도 되게 다양한 정보들이 담깁니다. 다시 말해 페이지 테이블 엔트리에는 이 두 가지 정보 말고도 다른 다양한 정보들이 담길 수가 있어요. 구체적인 정보들은 당연하게도 운영체제마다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대중적인 정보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테이블에 페이지 번호, 프레임 번호 이외에 어떤 정보들이 더 담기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로 유효 비트가 있습니다. 유효 비트라고 하는 이 비트도 페이지 테이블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 적어드렸다시피 현재 해당 페이지에 접근이 가능한지 여부를 알려주는 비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유효 비트, valid bit라고도 부르거든요. 이거 정말 중요한 정보예요. 해당 페이지에 접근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이거는 무슨 말과도 같냐면 현재 페이지가 swap 영역으로 쫓겨나 있는지 아닌지, 현재 페이지가 메모리에 적재되어 있는지 아닌지를 나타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유효 비트가 1이라면 현재 메모리에 적재되어 있다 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유효 비트가 만약에 0이다 라고 하면은 현재 이 페이지는 메모리에 없습니다. 보조기억 장치에 있습니다. swap 영역에 있습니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만약에 유효 비트가 0인 페이지에 접근하려고 하면, 다시 말해서 현재 메모리에 적재되어 있지 않은 페이지에 접근하려고 하면은 page fault라고 하는 인터럽트가 발생을 합니다. Page fault. 이 page fault라고 하는 인터럽트는 현재 접근하려고 하는 페이지가 메모리에 적재되어 있지 않을 경우에 발생하는 인터럽트라고 보시면 돼요. 이 또한 인터럽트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학습하셨던 인터럽트를 처리하는 방식과 똑같이 처리가 됩니다. CPU는 기존의 작업 내역을 백업하고요. Page fault 처리 루틴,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을 실행을 하고요.
이 page fault 처리 루틴은 이 페이지, 내가 지금 접근하려고 하는 페이지를 보조기억 장치로부터 메모리로 갖고 온 다음에 유효 비트를 1로 변경을 해주고요. 이 page fault를 처리를 했다면, 다시 말해서 CPU가 접근하고자 하는 그 페이지를 메모리에 적재를 했다면 이제 CPU는 다시금 그 페이지에 접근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과정으로 실행되는 인터럽트가 page fault, 유효 비트가 0인 페이지에 접근하려고 할 경우에 발생하는 인터럽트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page fault는 다음 시간에 아주 자주 등장하게 될 용어니까요. 이게 무엇인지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페이지 테이블에 존재하는 또 다른 정보 중에 하나로 보호 비트라고 하는 비트가 있습니다. 보호 비트는 말 그대로 이제 페이지의 보호를 위해서 존재하는 비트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페이지는 읽기만 해야 되는 페이지도 있을 수가 있고 어떤 페이지는 쓰기도 가능한 페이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읽기 전용 페이지, 예를 들어서 어떤 프로세스의 코드 영역, 코드 영역은 read only 영역이라고 말씀드렸죠. 읽기만 가능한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읽기 전용인 페이지, 어떤 정보를 새롭게 저장하면 안 되는 페이지에다가 섣불리 어떤 정보를 쓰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어떤 페이지에 쓰기 권한이 없다면 그 비트를 이런 식으로 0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도 보호 비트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읽기, 쓰기, 실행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읽기만 가능한 페이지는 100, 아니 뭐 쓰기만 가능한 페이지는 010, 뭐 이런 경우 잘 없습니다만 읽기, 쓰기, 실행이 전부 다 가능한 페이지는 111, 뭐 이런 식으로 읽기, 쓰기, 실행 권한을 나누어서 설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보호 비트는 페이지에 접근할 권한을 제한해서 페이지를 보호하는 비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자, 그리고 참조 비트, 레퍼런스 비트라고 하는 비트도 있어요. 이것 또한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언급이 될 겁니다. 자, 이 참조 비트는 CPU가 이 페이지에 한 번이라도 접근한 적이 있는지 여부를 나타내는 비트다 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페이지가 메모리로 적재된 이후에 CPU가 한 번이라도 읽거나 쓴 페이지는 참조 비트가 1로 세팅이 되고요. 만약에 어떤 페이지가 적재된 이후로 한 번도 CPU가 방문한 적이 없었다, 한 번도 CPU가 참조한 적이 없었다 라고 한다면 그 페이지의 참조 비트는 0이 됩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수정 비트, dirty 비트라고도 부릅니다. 수정 비트라고도 하는 정보도 페이지 테이블에 있을 수가 있어요. 이 수정 비트는 뭐냐면 CPU가 이 페이지에 한 번이라도 데이터를 쓴 적이 있는지 여부를 알려줍니다. 이 페이지가 현재 수정이 됐는지 아닌지 여부를 알려주는 비트가 수정 비트, 달리 말해서 dirty 비트라고도 부른다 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 비트가 1이라면 한 번이라도 변경된 적이 있는 페이지를 의미하고요. 만약에 0이라면 변경된 적이 없는 페이지를 나타냅니다. 혹시 이 수정 비트는 왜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짐작할 수 있으세요? <laughs> 사실 이번 시간대에 살짝 말씀드렸던 내용이긴 한데 저번 시간이랑 swapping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Swapping.
수정 비트는 왜 존재하냐면 이 페이지가 메모리에서 사라질 때, 이 페이지가 메모리에서부터 없어질 때 보조기억 장치에 쓰기 작업을 해야 되는지 할 필요가 없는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메모리에 어떤 페이지 A라고 하는 페이지가 있고 CPU가 만약에 이 페이지를 읽기만 했다. 만약에 한 번도 이 페이지에 새로운 정보를 쓴 적이 없다 라고 한다면 페이지 A는 메모리에 있는 내용과 보조기억 장치에 있는 내용이 똑같겠죠. 변경한 적이 없으니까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CPU가 이 페이지의 내용을 변경했다면 이 페이지는 swap out 될 때 변경된 내용을 보조기억 장치에도 반영을 해야 될 겁니다. 다시 말해서 보조기억 장치에도 변경된 페이지 내용을 쓰기 작업을 통해서 반영을 해야 됩니다. 이거를 수정 비트를 통해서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만약에 수정 비트가 0이라면 그냥 한 번도 변경된 적이 없으니까 굳이 보조기억 장치에다가 덮어쓰기 작업을 할 필요가 없을 것이고, 만약에 수정 비트가 1이라면 변경된 페이지의 내용을 보조기억 장치에도 반영을 해야 된다. 판단하기 위해서 수정 비트가 사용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학습한 내용이 조금 많았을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시간에 학습하신 내용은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잘 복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